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모두 쓰러졌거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지요. 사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사람들이었다면 사차원 생활을 사회적으로 확산되는 것을 처음부터 막아놓았을 겁니다. 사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어떤 혼란을 주는 것은 몰랐더라도 집안이 망한다는 것은 직접 체험하고 있었지요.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집안이 망했다는 경험을 말해주었어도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확산시킬 수 없었고 어쩔 수 없다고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이십 세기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사람들은 폐쇄적인 환경 속에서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부작용과 후유증을 직접 경험할 수 없었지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혼란이 어떤 것인지를 전혀 모르고 있었지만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사람들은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를 실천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이십 세기의 한국 사회가 오늘날의 환경처럼 어쩔 수 없는 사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회정의를 실현할 수 있었지요. 반면에 이십일 세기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사람들은 개방적인 환경 속에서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부작용과 후유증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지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혼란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있었더라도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는 실천하는 사람들이 드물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의 확산으로 모든 기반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사회정의를 실현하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사람들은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이 한국 사회로 확산되는 상황에서도 어쩔 수 없다는 환경을 왜 이십여 년 동안 유지하고 있었을까요? 이십 세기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쓰러지지 않았고 이십일 세기에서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부작용과 후유증을 알게 되었다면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라고 왜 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이십여 년의 행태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책임져야 한다고 왜 말하고 나서지 않았습니까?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사람들은 이십일 세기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거나 견뎌가면서 알려졌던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자신들이 해놓은 것이라고 무조건 우기는 상황을 왜 만들어 놓았을까요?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그토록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라면 한국 사회에 확산되는 것은 절대로 허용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 상황도 가정, 학교, 직장 등에서 불법적으로 확산되는 것을 말입니다. 사 차원 생활의 보구간민의 사람들이 국가기관과 국방부 등의 기반에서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이 확산되어도 세상 사회도 그렇다고 어쩔 수 없다고 하였거나 사 차원 생활의 민주화의 사람들이 학교와 노동 등의 기반에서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이 확산되어도 세상 사회도 그렇다고 어쩔 수 없다고 하였다면 쓰러져 있었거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지요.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아무리 모르고 있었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불법적으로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빼앗는 상황을 사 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사람들이라면 허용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의 한국민이 사 차원 생활을 뼈저리게 경험한 상황 속에서 또다시 한국 사회에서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이 확산되는 상황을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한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을 한국 사회는 겪어볼 만큼 겪어봤지요. 얼마나 형편없고 추악한 사 차원 생활이었습니까? 사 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사람들의 약점이나 알아냈고 협박하여 이권을 챙겼으며 사 차원 생활의 이간질과 가스라이팅으로 한국민을 얼마나 고도갈등과 사분오열로 내몰았습니까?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사람들이 오늘날에 말하기를 처음에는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몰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하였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고 주장을 내놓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으십니까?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을 처벌하자고 하고 어쩔 수 없다는 것도 절대로 허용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으십니까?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의 구성원이 되었다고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을 일상적으로 겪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 사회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기 위하여 사 차원 생활의 불법을 일상적으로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 겪게 되면서 살아가고 있지요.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사람들은 수도 없는 적대적인 반목이 일반적입니다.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로 쓰러뜨려서 하라는 대로 무조건 해야만 하는 사람들로 전락시켜 놓을 때 고의적으로 쓰러뜨리는 구성원들의 몹쓸 짓으로 이용하였기 때문에 수도 없는 보이지 않는 반목이 현실입니다. 백이면 백 쓰러져서 구성원으로 살아가는 단면이지요. 자신들의 사람들을 자신들의 사람으로 쓰러뜨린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 차원 생활로 집안을 망가뜨리거나 자살을 하고 삶이 피폐해지는 상황을 알고서도 사 차원 생활을 귀신과 조현병으로 모른 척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사회는 역대 정부들이 서로 적대시하고 대통령들의 불행이 계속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이 확산되면 집안이 망하듯이 정부도 망한다는 것이지요. 정부가 꼭 강제적으로 내려오는 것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한다는 것도 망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내부와 외부의 주변의 환경처럼 정부의 내부와 외부의 주변의 환경이 사 차원 생활자로 가득 차기 때문에 모두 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사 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이 한국민에 하루빨리 알려져서 자발적인 시민의식으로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은 아닐까 권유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이 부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